오늘은 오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아, 지금 몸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얼굴도 굉장히 많이 붓고 지금 몸도 손이랑 발이 되게 많이 부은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이랑 이제 어제 운동도 못 해가지고 더 얼굴이 많이 부은 것 같아요. 달덩이가 <laughs> 한 명 있네요. 제가 이제 바디 프로필이 끝난 지가 한 달이 조금 넘은 상태이거든요. 제가 한 요 근래에, 어, 목표가 갑자기 생겼어요. 이제 운동도 너무 재밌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몸을 더 많이 키우고 열심히 운동을 해서 하반기에 열리는 피트니스 대회에 한번 나가볼까 합니다. 결정을 한 지는 이제 한 일, 이 주 정도밖에 되지는 않았어요. 이제 마음의 결정을 한 지는. 그래서 원래는 그냥 이제 유지어터로, 뭐 말이 유지어터지 그냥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좀 건강하게 지내볼까 했었는데, 어, 운동이 너무 재밌어서 이왕 시작한 거 한번, 어, 도전이라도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올해 하반기에 열리는 피트니스 대회에 한번 나가볼까 합니다. 그 전까지는 사실, 어, 이제 못 먹으니까 맛있는 거 <laughs> 많이 먹어두자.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자꾸 생각나고 하니까 정말 거의 한 일주일 정도는 미친 듯이 먹은 것 같아요. 미친 듯이 먹고 운동하고 하다 보니까 몸이 벌크업은 아니고 살크업 같은 느낌처럼 엄청나게 많이 좀 땅땅해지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정말 술도 많이 먹고 이러다 보니까 몸무게가 바디 프로필을 찍는 그 당일날보다 한 오 킬로그램? 오, 육 킬로그램 찐 것 같아요. <laughs> 오, 육 킬로그램 찐 것 같은데 원래 사람은 먹고 나면 또 후회를 하죠. 일단은 맛있는 걸 많이 먹었으니까, 음, 먹는 거에 대한 좀 미련은 많이 없고 이제 오월 일일부터 다시 식단 제대로 시작을 하면서, 어, 다이어트를 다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유지어터는 아니고 이제 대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대회가 디데이 한 백 며칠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식단 좀 타이트하게 하고 운동 강도도 엄청 많이 높여서 약간 근육량을 늘리는 시간을 한번 보내보고 유월부터는, 어, 정말 더 타이트하게 식단을 조-, 조여서 이제 그때부터는 정말 체지방 컷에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힘든 다이어트를 다시 한번 하려고 하니 사실 좀 마음이 안 잡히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저에게는 되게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일단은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요. 그래서 앞으로 제 유튜브 채널에 온통 이제 운동과 식단과 저의 그러한 헬린이의 일상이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합니다. 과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 대회에서 병풍으로 <laughs> 있다가 사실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한번 후회 없이 열심히 한번 해서 도전을 해볼까 해요.
Showing off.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Wait tonight. Better off. I'm gonna find my way tonight. Way tonight. Won't you talk to me? I wanna heal your sorrows. Won't you talk to me? We'll make a new tomorrow. Won't you talk to me? One night to find the answer. Won't you talk to me? What makes this heart beat faster? What makes this heart beat faster? What makes this heart beat faster?